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는 도심의 상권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상권 활성화 구역을 지정하고 오 년간 팔십억 원을 투입해 지역 일대를 개발하는 사업인데요. 지난해 대구 칠성시장과 수원 역세권 등이 지정된 데 이어 올해도 네 곳의 상권 르네상스 대상 지역이 선정됐습니다. 올 하반기 추가 사업 대상지 선정을 앞두고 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 일, 이 호로 선정된 지역들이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나서고 있습니다. 백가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지난해 상권 르네상스 대상 지역으로 선정된 대구 칠성시장은 최근 환경 개선 정비 활동에 돌입하는 등 상권 르네상스 일 호 프로젝트가 본격 가동되고 있습니다. 올해 새롭게 선정된 상권 르네상스 이 호 지역들도 본격적인 사업 구성에 나섰습니다. 구리 전통시장과 주변 상권은 올해 상권 르네상스 선정 지역이 되면서 활성화를 꾀하고 있습니다.
구리는 특별하게 그 하남의 스타필드 또 여기 어 뭐냐 남양주에 그 현대아울렛이 크게 들어오고 있어서 전통시장이 굉장히 위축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완전히 다 새서 상권이 완전히 뺏기기 전에 우리가 아 자생력을 갖출 수 있는 이런 시장이 돼야 되지 않나.
구리와 남양주 일대는 이십 대 인구 비중이 높은 상권인 만큼 다양한 문화 콘텐츠가 개발될 예정입니다. 천안 역전시장 상권 활성화 구역도 르네상스 프로젝트에 선정된 곳으로 낙후된 상권 중 하나로 꼽힙니다. 원도심 내 천안 역전시장, 천안역 지하상가 상점가, 명동 대흥로 상점가 세 곳 일대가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사십억 원, 천안시로부터 사십억 원을 지원받아 오 년간 개발됩니다. 천안역 인근의 지하상가는 천안역과 바로 연결된 강점을 이용해 교통편의시설 구축, 패션 특화거리 조성, 시설 개선 등이 이뤄집니다.
지금 관리비도 못 나가지고 있는 점포들도 많아요. 그만큼 낙후됐다는 거거든. 겉보기에는 이게 멀쩡하게 해놨는데 사람이 없잖아. 근데 천안시만 안 했어. 지금 비가 오거나 하면은 새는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야.
명동 대흥로 상점가는 청년몰을 비롯해 청년 상인들이 다수 입점했으며 현재는 여러 상점들이 분산돼 있습니다.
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젊은 층을 유지하기 위한 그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예, 천안역이 이 앞으로 한 사, 삼, 사 년 이내에 개발이 되면은 예, 스쿨버스들도 이제 이 앞쪽으로 이동이 되고 젊은 층이 많이 유입되리라고 생각해요.
추진되고 있는 천안 역세권 뉴딜 사업이 완성되면 젊은 층을 유인할 수 있는 콘텐츠를 개발해 낭만의 청춘거리로 육성됩니다. 마지막으로 천안 역전시장은 야시장 골목 등을 살리고 노인상품 특성화 시장으로 운영될 계획.
지금은 이렇게 다소 침체된 상권인데요. 각 시장들이 지역 고유 자원과 연계해 쇼핑, 마케팅, 청년 창업 등이 결합된 복합 상권으로 조성될 계획입니다. 원도심이지만 낙후돼 지역 상인들의 어려움이 큰 만큼 원도심 상권 살리기는 지역의 주요 현안 중 하나였습니다. 상권 르네상스 프로젝트가 지역 경제 전반을 활성화시키는 계기로 작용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번지고 있습니다. yesTV뉴스 백가혜입니다.